안녕하세요. 알짜주부 손율입니다. 바야흐로 캠핑의 계절이죠. 그래서 이제 곧 장박을 앞두고 계신 camper들도 상당히 많을 것으로 생각이 되는데, 이거 보신 적 있으세요? 저는 이 반합을 남편이 사왔을 때 정말 등짝 스매싱 준비가 중요한 건 겨울철이 되고 장박을 하면서부터 이 안에 우리가 대합탕도 끓여 먹었고 아이가 너무 좋아하는 어묵탕 이걸 끓여 먹으면서 얘 매력을 알겠더라고요. 여기 이렇게 안에 보면 구성품이 이래요. 요게 뚜껑이자 손잡이가 있어서 여기 앞접시처럼 국물 담아서 먹을 수 있는 게 있고, 요게 본래 통이고 요거는 이제 봉. 근데 개인적으로 제가 이제 여기다 빠져들었거든요. 구이바다 많이 쓰실 텐데 구이바다랑 사이즈가 딱 맞아요. 자, 이제 거의 끓었습니다. 거의 떡이 불었고 딱 요게 반합이 캠핑 가서 뭐 가정에서도 마찬가지긴 하지만 기분 내기에 너무너무 좋고, 여기 추천 음식으로는 지금 이제 보여드리고 있는 어묵탕, 또 대합탕, 라면을 꽃게 한 마리 딱 넣고서 끓여서 먹어도 정말 장난 아니겠죠? 얘로 이제 음식을 해먹고 난 뒤로 처음에 남편이 이거 샀다고 자랑했을 때 말은 하지 않았어요. 또 아내가 남편을 존중해줘야 되니까. 그지만 속 안으로 정말 이 사람이 정말 이런 마음이 사실 조금 있었었거든요. 근데 점차 여기 요리를 해먹으면서 아, 그래, 내가 그때 진짜 뭐 왜 샀어 막 이런 얘기 안 하길 정말 잘했다. 그리고 남편을 더 믿고 존중을 해야 되겠다, 이런 생각을 하게 됐었어요. 뚜껑을 앞접시로 쓰으니까 이것도 참 좋더라고요. 그리고 저는 이번 장박 캠핑에서 좀 계획을 하고 있는 게 음식이에요. 왜냐면 작년 동계 캠핑 때는 정말 제가 예전에 한번 영상 올린 적이 있는데 그리고 딸기잼을 살짝 발라줘요. 가운데 부분에만. 이게 막 나 이거 좋아해 이래가지고 너무 막 과하게 바르면 나중에 문제가 대참사가 생겨요. 뜨거운 거 막 흐르고 쫄쫄 흐르고 막 이러거든요. 가운데 조금만. 그리고 이제 치즈를 이렇게 겹쳐서 하면 사이즈가 딱 맞거든요. 치즈를 깔고, 그리고 두 장을 겹쳐가지고 딱 놓고, 그리고 위에 이제 빵 잘라둔 거 하나 뚜껑 덮고 닫습니다. 저희는 이 이제 프라이팬도 스노우피크 제품을 사용을 하고 있어요. 모두 내돈내산입니다. 그래서 이제 이렇게 해서 이제 앞뒤로 잘 구워주는 거죠. 너무 심하게 구울 필요도 없고, 그러나 약간 노릇노릇해질 정도로. 그러면 안에 이제 잼도 자연스럽게 이렇게 뭉근하게 이렇게 되고, 치즈 살짝 녹고, 햄도 아주 따끈하게. 그때 딱 베어물면 정말 핵꿀맛. 정말 살이 많이 쪘어요. <laughs> 가족들이 다 포동포동해진 게 아무래도 추우니까 텐트 안에서 계속 앉아있는 시간들이 늘어나는 데다가 먹는 음식들이 정말 살찌는 음식들이어서 저는 요번 장박 캠핑 때는 여러분께 영상으로도 소개할 거고, 제 지금 계획으로는 캠핑장에서 이제 스트리밍도 좀 해볼까 하는데, 거기서 살이 찌지 않으면서 우리가 먹을 수 있는 캠핑 음식들을 좀 연구를 할 거고, 영상으로도 또 스트리밍으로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릴 계획이에요. 그래서 그게 좀 이제 저의 요번에 바람이기도 하고 계획이기도 하거든요. 근데 진짜 왜냐면 겨울에는 가뜩이나 어쨌든 따뜻한 계절보다는 우리가 이게 줄잖아요. 움직임이 줄다 보니까 살이 찔 수밖에 없는데, 거기서 음식까지 이제 칼로리나 이런 것들 좀 계산해서 모양도 좋고 맛도 좋고 보기에 좋은데 살이 좀 안 찌는 그런 음식 위주로, 캠핑 음식도 충분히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. 그래서 지금 이제 그렇게 위주로 하려고. 이 반합 자체는 또 이것만도 참 이렇게 여러 가지 클래식한 메뉴가 있는 것 같아요. 저는 군대를 다녀와 보지 못했지만 어떤 남성분들은 제일 무서운 꿈이 군대 다시 가는 꿈이라고 하던데, 여성들은 자기가 가보지 않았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약간 로망이 있긴 하거든요.